안녕하세요, 다둥아빠입니다. 네, 오늘은 아이들과 2박 3일 캠핑에 이렇게 함께 복직하기 전에 여행을 왔습니다. 가평이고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맑은 계곡물이 흘러내리는 곳에 2박 3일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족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니까요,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선배님들께도요, 어떻게 하면 잘 쉴 수 있을까를 좀 안내해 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는요, 목표를 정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4월 초에 여기를 예약을 했습니다. 오늘이 5월 22일, 예, 이 정도 됐습니다. 예, 한마디로 한 달 전이나 두 달 전에 내가 언제 쉴지를 미리 정해서 일을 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굉장히 하루에 8시간 이상 열심히 일하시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가족들과 함께, 연인과 함께 보낼 시간들을 굉장히 놓치고 맙니다. 때문에 미리 목표를 세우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요, 실천하라라는 겁니다. 네, 계약을 하라라는 거죠. 네, 그러니까 한 달 전에 미리 계약을 맺으면 빼도 박도 못합니다. 네, 그래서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요, 즐기시기 바랍니다. 네, 여기 와서 아이들과 굉장히 즐겁게 행복한 시간들을 보내고 있거든요. 이렇게 계곡물도 보고요. 네, 오랜만에 아이들과 이야기도 하고 신나게 남이섬에 가서 놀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선배님들께서 이렇게 나만의 목표를 세우고 또 실천에 옮기고 즐기는, 예, 이렇게 세 가지를 꼭 기억하시고 실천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다둥아빠TV였고요. 언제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긍정의 댓글도 함께 달아주세요. 고맙습니다.